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이 뒤돌아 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해설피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진리야.
입니다. 오늘은 계절의 여왕답게 날씨마저도 청명한 오월의 하늘을 열어주어 우리를 축하해 주는 것 같아 더욱 흥분되고 광인 모두에게 행복지수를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오월의 하늘 찬란한 태양이 비치는 우리 광희중학교 대운동장에서 한마음 체육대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무척 기쁘게 생각합니다. 광희중학교 동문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학교장 주영림입니다. 학부모 모두 학교에 대한 만족도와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권종수 총동문회장님, 광희중학교 학교운영위원회 위원장으로 계신 오준삼 동문을 비롯하여 여러 동문들의 모교에 대한 사랑 또한 학교장 업무 추진비를 내어서 꽃 한 송이씩을 사서 임원 학생들이 모든 선생님께 꽃을 달아드리는 행사를 했습니다. 스승을 존경하고 제자를 사랑하는 학교 풍토를 조성하기 위해서 교육의 일환으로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날 저녁에 제가 집에 가서 티비의 여덟 시 뉴스를 봤더니 스승의 날에 학생 지도를 두려워하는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우리 광희중학교는 오랜 역사와 전통에 버금가는 최고의 학교가 되어야 하며 사회 선도적인 역할을 해야 합니다. 지난 삼월 이십팔일에 경동제약 회장으로 계시는 류덕희 동문이 오셔서 장학금 천만 원을 학생들에게 수여해 주시고 좋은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정말로 감사했습니다. 재학생들을 위한 강연을 해 주시기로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학교로 우리 광희중학교가 자리매김을 하였습니다. 이는 광희중학교의 수많은 동문들, 교사, 학생, 학부모가 다 같이 열심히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당장 결과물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교육에 대한 투자가 장기적으로 확실히 나타남을 저는 믿고 있습니다. 오늘날 공교육이 온갖 어려움에 처해 있는 것이 현실이지만 우리 광희중학교는 제대로 된 교육, 훌륭한 사람을 기르는 학교를 만들기 위해 학교장 이하 전 직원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유달리 오월은 계절의 여왕이라고 그러는데 역시 좋은 날씨에 또 이렇게 화창한, 아, 또 이렇게 그라운드도 인조잔디 성동구에서 가장 좋은 어, 인프라를 갖춘 우리 모교 광희중학교에서 칠십오 주년 재기념 겸 한마음 체육대회를 갖게 된 것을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강조했던 거가 있었습니다. 우리 광희중학교는 특징이 있다. 뭐냐? 첫째, 고등학교가 없다. 광희 고등학교가 없는 유일하게 중학교 단위로 있는, 유일하진 않습니다만은 광희중학교는 그렇기 때문에 동계 고등학교가 없는 학교로서 특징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동문들은 어떻게 보면 외로웠지만은 보다 더 응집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 약점을 강점으로 우리는 전환을 시켜서 우리 광희중학교만이 갖고 있는 고등학교가 없지만은 그 외로움을 더 단합을 해서 우리 중학교, 우리 동, 동문들이 아까 우리 교장 선생님이 학생, 학부모, 그 다음에 이제 교사라고 그러셨는데 또 하나가 동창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중학교 단위로서 우리 광희중학교 동문회는 어느 중학교 동문회 못지않은 그런 저력이 있고 울타리가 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동문회입니다. 우리는 발전할 수가 있고 여태까지 발전해온 할 것이지만은 더 가까운 시일 내에 우리 총동문회가 한번 다시 동문회를 하고 학부모, 아니 학생, 교사님들과 함께 한번 여러 가지 문화 행사도 하고 그러한 다양한 것을 해가지고 우리 광희 동문들이, 이 광희중학교 출신들이 자긍심을 갖도록 하는 것을 더욱, 더욱더 한번 양양을 해볼까 합니다. 가족의 날, 스승의 날, 우리 겹친 참 우리 오월달은 아주 좋은 계절.
이렇게 우리의 모임의 일과를 날을 잡는 우리 권정수 회장을 비롯해서 임원 여러분이 많은 수고와 피땀 어린 시간을 허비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우리의 동문회 모임뿐만 아니고 이 자리는 우리의 스승이신 우리 교장 선생님을 비롯한 우리 은사들에 대한 답례와 여러 가지 우리의 감동적인 가미가 깊다고 생각하고 오늘의 단지.
아, 이거 역시 아이디어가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자, 자, 예, 예, 예. 그렇죠. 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을 위하여.
예. 합니다. 아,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동문회에 오래오래 나십시오. 자, 그러면은 케이크떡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laughs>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건강을 위하여!
저희는 이 광희중학교 생각하면 머리를 깎아낸 민대가리 생각만 납니다. 그, 그 시절이 벌써 지나고 저희가 이, 이 성대한 자리를 맡게 돼서 아주 감개무량합니다. 여러 동문들께서 이렇게 배려해 주신 데에 대해 감사드리고, 우리 광희 동문회가 영원히 앞으로 많은 발전을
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십이 년 오월 십구일 선수대표 홍문식.
오봉석 준비위원장께서 진행을 맡으시니까는 자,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집행부에 협조해 주시는 것이 최고의 매너입니다. 마지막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오늘 그, 예, 대회 일정과 또 유의하실 사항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한마음 체육대회와 더불어서 그 사진, 에, 이 사진전은 십구 기 한상덕 동문께서 우리 행사마다 이 쫓아다니면서 봉사하셔가지고 좋은 작품만을 엄선해가지고 저 자리에 게시했습니다. 우리 사진 전문가 한상덕 우리 동문 한번 인사해 주세요. 예. 예. 그래서 사진들이 잘 나온 사진들입니다.
옛 이야기 지줄대는 칠계천이 휘돌아 내려오 뚝배기 황소가 해설비 금빛 깨우는 누름을 울고 꿈엔들이 진리
아, 한 분 빠졌습니다. 제삼 회 산악회장님 참여해 주셨습니다. 이 단체.